도망쳐라. 그들이 온다. 더브에서만 볼 수 있는 파충류들. 저희 더브에서만 볼 수 있는 도마뱀 중에서요, 이제 가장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. 바로 이 친구가 마다가스카르에 살고 있고요. 흔히 이제 마다가스카르 ground gecko 내지는 뭐 dwarf gecko 이렇게 이제 불리는 친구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크기가 굉장히 작죠. 근데 이 친구들은 원래 이제 조금 작은 친구들인데, 얘는 지금 이제 베이비에서 약간의 이제 아성체, 예, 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. 약간 한 청소년 정도 라고 보시면 되고, 큰 눈과 이제 짧은 꼬리 뭐 이런 게 특징이에요. 다 크면은 약 한 7cm 정도로 크니까요. 지금 이제 이 친구보다 한 2배가 약간 안 되는 크기가 되는 거죠. 일단은 성격이 굉장히 덩치에 맞지 않게 겁이 없는 건지 생각이 없는 건지 그렇습니다. 행동도 굉장히 느리고 진짜 너무 귀여워요. 이 친구들은 뭐 주야도 없고 따로 뭐 숨지도 않고요. 사육장에 유목 하나 넣어주시고 하루 한 번 정도 분무하시면서 이제 키우시면은 진짜 너무나 쉽게 그렇게 키울 수가 있는 친구입니다. 보통 이제 온도 같은 경우는 25도에서 한 30도 정도로 이제 세팅을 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작은 덩치인 애들 치고 이렇게 핸들링이 쉽게 되는 친구도 정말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등에 또 이렇게 무늬가 또 있고요. 생긴 건 진짜 귀여워요. 이 마다가스카르에 사는 이제 마다가스카르 ground gecko 이 친구들을 이제 Paroedura 속 gecko들인데요. 얘네들이 정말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얘도 그렇고 또 이 Paroedura 속에서는 가장 유명한 게 이제 panther gecko죠. Panther gecko. Panther gecko도 이제 같은 Paroedura 속 gecko인데, 아 진짜 등치 차이 어마어마합니다. 성격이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느긋느긋 해가지고 이 친구들 특징이 그런 것 같습니다. 약간 bastardina ibensis에 비해서 ground gecko나 요 panther gecko 두 친구 전부 다 성격이 느긋한 게 진짜 매력 있어요. 네, 이 친구들은 이제 longipes, 그러니까 casquehead 이구아나입니다. 저희 매장에만 있는 개체들이지만 이 친구들을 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흔히 이제 serratus 이제 이 친구의 친척인데 그거랑 생긴 게 거의 99% 유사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가 longipes라는 걸 알아주시는 분들이 여태까지 한 분도 없었어요. 심지어는 어떤 분은 얘네를 보고 basilisk라고 그랬습니다. 어쨌든 저희 매장에서 저랑 거의 100년 해로할 그럴 친구들이고요. 이 친구의 진가를 알아보시는 분이 언젠가는 나타나서 이 친구를 데려가기를 바라고는 있습니다만, 아직까지 그런 분들은커녕 문의도 없는 그런 비운의 도마뱀입니다. 일단은 뭐 처녀 생식하는 애들이라서 그냥 저희 매장에서 오랫동안 두면은 이 친구들이 2세, 3세를 그렇게 낳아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친구들 두 마리, 여기 사육장의 두 마리는 유럽에서 데려온 애들이고요. 옆에 있는 애들, 이제 덩치 큰 애들, 얘네들은 이제 성체, 미국에서 데려온 친구들입니다. 이 아래 있는 개체 같은 경우에는 산란한 경험이 있는데 그거를 제가 살리질 못했어요. 알을 6개 낳아줬었는데 이틀 만에 전부 다 알을 제가 해 먹었습니다. 위에 개체 같은 경우는 이제 또 곧 얼마 안 가서 산란을 해줄 거라고 지금 저는 믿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뭐 잘 한번 해봐야겠죠.